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축구 뉴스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은 토트넘 대 울버햄튼전이 있죠. 토트넘 대 울버햄튼전이 있는데 코리안 더비입니다. 코리안 더비고 어, 코리안 더비인데 좀 중점적으로 관심이 있을 것 같고 또 한국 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질 것 같은 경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연말 이제 아마 이 경기가 끝나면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경기가 있을 건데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경기를 어, 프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마지막 경기, 울버햄튼의 마지막 경기를 코리안 더비로 장식할 수 있어서 또 황희찬 선수나 손흥민 선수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만난다면 반가울 것 같고 그 경기 한국 팬 입장으로서도 어, 코리안 더비로 이, 이 한 해를 마무리한다. 이 한 해 프리미어리그를 마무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시간대가 조금 한국인 더비만큼 좀 그 맨시티와 어, 레스터시티전이나 뭐 이런 뭐 좀 일찍 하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지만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고 열두 시에 토트넘 대 울버햄튼 경기가 펼쳐지고 그래서 어, 저는 원래 축구를 보면 토트넘 대 토트넘 경기 따로 울버햄튼 경기 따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 경기를 보지만 실시간으로 뭐 네이버에 검색해서 울버햄튼 누가 골 넣었나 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보기도 했는데 오늘은 그냥 둘 경기를 동시에 볼 수 있다. 이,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첫 코리안 더비가 십팔 라운드에 펼쳐, 십구 라운드, 십구 라운드인가? 십구 라운드에 펼쳐지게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지수 선수가 어, 프리미어리그 데뷔에 성공했죠. 드디어 십팔 개월 만에 프리미어리그 더비, 프리미어리그에 데뷔를 성공했는데 어, 아스날전에 선발 출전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십팔 개월 만에 기다림 끝에 어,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렀고 지난해 K리그 성남에서 브렌트포드로 이적을 했지만 어, 비군에서 훈련을 했으면서 드디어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렀었죠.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기회를 받을 확률이 커요. 이번에는 프리미어리그 선발 데뷔전으로 기회를 받을 확률이 큽니다. 아스날전 예상, 어, 이에스피엔은 아스날전 예상 선발 명단으로 김지수가 나단 콜리스와 합을 맞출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아예르, 반더베르 뭐 이런 선수들이 부, 피녹, 벤미 어, 다 부상이기 때문에 김지수가 자리를 잡을 확률이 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어, 김지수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선발 데뷔전을 가진다면 또 이 또한 관심이 주목될 것 같다. 그래서 아스날과 경기를 치러서 조금 이제 김지수 입장에서는 선발 데뷔전 상대로 버거운 상대가 될 수도 있겠지만 김지수 또한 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선수 커리어에 좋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좋은 시너지를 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는 대체 언제 하냐? 언제 하지? 잠깐만요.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는 오, 이거는 이제 어, 신정이 지나고 합니다. 신정에는 경기가 없고 수요일 지나고 브렌트포드 대 아스날 목요일 두 시 삼십 분 치테스 커뮤니티 스타디움 브렌트포드 홈에서 십구 라운드가 펼쳐지는데, 자 보시면 어, 다른 팀들의 십구 라운드는 오, 이, 그 화요일 새벽 삼십일 일 화요일 새벽 맨유의 뉴캐슬 경기로 마무리가 되는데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만 지금 동떨어진 곳에서 경기를 합니다. 일월 달에 경기를 합니다. 네. 그렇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기대되는 경기는 토트넘 대 울버햄튼 경기가 기대가 되고, 어, 또 다시 기대를 모을 만한 경기가 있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 레스터시티 대 맨시티의 경기도 기대를 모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맨시티가 요즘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사실적인데 어, 과연 레스터를 만났을 때도 결과가 그러할지 아니면 첫 승을 따낼 수 있을지 아니면 무승부를 기록할지 어, 그것도 하나의 관심사가 될 것 같고, 또 빅매치는 없습니다. 어, 토트넘 대 울버햄튼이 이제 한국 팬분들 입장에서는 또 굉장한 또 재미를 줄 수 있는 경기고, 또 다른 경기에 빅매치는 이번 시, 이번에는 없다. 빅매치는 없다. 그나마 맨유 대 뉴캐슬이 빅매치다. 라고 그 다, 화요일 새벽 다섯 시에 열리는 맨유 대 뉴캐슬이 어, 맨유에서 펼쳐지는데 이게 그나마 빅매치일 것 같다. 아니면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토트넘 대 울버햄튼이 진짜 코리안 더비로서 빅매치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은 개인적으로 토트넘이 수비가 불안한 건 맞지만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토트넘이 한 삼 대 일 정도로 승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적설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토르 호키 to 토트넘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비토르 호키 열아홉 살 베티스를 임대 영입하려는 계획을 세우는데, 그래서 이 호키도 토트넘 이적 또 북런던 행에 어, 저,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첼시 to 리암 델랍이라는 얘기가 돌고 있고, 첼시는 지금 공격수가 괜찮거든요. 네투도 다치지 않고 잘 뛰고 있고, 근데 잭슨도 지금 괜찮고, 근데 굳이 어, 리암 델랍을 데려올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리암 델랍 이야기가 돌고 있고, 아놀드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계속해서 떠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우영 팀의 감독님, 정우영 팀의 감독이 결, 경질이 됐습니다. 오피셜이 떴네요. 감독이 어, 경질이 됐는데 그 정우영 선수 팀 우니온 베를린 감독 어, 스벤손 감독이 경질됐습니다. 센터백 진짜 전멸인데 토트넘이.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도 어, 지금 센터백이 네 명이 전멸된 상태에서 아치 그레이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아치 그레이가 못하던 잘하던 상관없어. 그냥 뻥뻥 뚫려도 무조건 아치 그레이입니다. 그냥 여기서 뻥뻥뻥 아치 그레이 아, 끄, 끄 이래도 무조건 아치 그레이 써야 돼요. 무조건 아치 그레이 써야 되고 그 옆자리엔 알피 도링턴 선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스펜스라도 있었으면 스펜스를 땡겨 쓰는 방법도 해, 해볼 수 있었는데 뭐 그것도 불안하긴 하지만 어, 스펜스 퇴장 당해서 못 뛰고 어, 그렇다고 비수마 쓰기엔 비수마가 너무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서 퇴장을 당할까봐 또 피케이를 내줄까봐 불안합니다. 지난번에 피케이를 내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에 알피 도링턴 선수를 쓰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알피 도링턴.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예상 라인업은 무조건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 무조건 아치 그레이, 알피 도링턴, 포로, 우도기 무조건이죠. 빅백들도. 가운데 미드필더 벤탄쿠르, 메디슨, 클루셉스키, 어, 손흥민, 솔랑케, 존슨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반면 울버햄튼의 명단을 예측해본다면 울버햄튼의 명단을 생각해본다면 이겼을 때의 맨유전이 이겼을 때 맨유전 선발이 주세사, 도어티, 부에노, 토티 고메스, 세메두, 안드레 고메스, 아이누리, 게데스, 쿠냐, 라르센이었단 말이에요. 이 선수들이 그냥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아니면 게데스 대신 황희찬. 저는 개인적으로 게데스 대신 황희찬이 당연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쿠냐가 반대쪽으로 가고 황희찬이 쿠냐 자리로 가겠죠. 그, 그런 명단을 원하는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 맨유전과 동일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게데스 대신 황희찬. 황희찬이 또 골맛을 봤기 때문에 감독이 만족했기 때문에 어, 황희찬 선수가 게데스 선수 대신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토트넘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토트넘이 당연 승전보를 올릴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맨시티전이 여덟 시 반이면 여러분과 라이브로 중계를 하려 했는데 열한 시 반이라서 연습해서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중계는 안 하겠습니다. 입중계, 아, 좀, 네, 일찍 하는 경기가 있으면 입중계하면 좋은데. 이 축구 뉴스랑 바로 이어서 할 수 있는 경기가 있으면 입중계하면 좋은데. 자, 토트넘 대 울버햄튼 부상자 명단 한번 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 십이 위의 토트넘, 십칠 위의 토트넘의 경기. 어, 승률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토트넘이 오십칠 퍼센트, 무승부가 이십일, 울버햄튼이 이십이 퍼센트로 나오고 있고요. 어, 무어가 일단 질환으로 못 나옵니다. 복귀는 일월 오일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 더 늦춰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벤 데이비스가 햄스트링으로 역시 못 나오고요. 복귀가 일월 오일이 될 것 같습니다. 히샬리송이 햄스트링으로 못 나오고, 미키 판더벤이 알 수 없는 부상으로 못 나오는데 햄스트링입니다. 아마 이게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 얘도 햄스트링일 것 같고, 로메로도 알 수 없는 부상인데 얘는 발부상이고, 비카리오는 발목이 부러진 부상, 어, 드라구시나 알 수 없는 부상이고 복귀일을 모릅니다. 그리고 오도베르 역시, 어, 햄스트링이고 복귀일이 아직도 미정이고, 스펜스는 퇴장을 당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어, 울버햄튼전이 지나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황희찬, 아, 이게 스펜스 선수가 어, 경고 누적 퇴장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한 경기 징계예요. 그래서 한 경, 한 경기 징계라서 아마 울버햄튼전이 끝나고 그 다음 경기엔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한 경기 징계라서 뉴캐슬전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어, 큰일 났다. 뉴캐슬하고 다시 붙는다는 건 이게 절반이 지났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어, 큰일 났는데? 절반 지났는데 어, 순위가. 근데 이거 뉴캐슬, 리버풀, 타머스, 아스날전이란 말이야. 타머스는 뭐 그거 유로파라 빼고 이에프엘 컵부터 리버풀, 아스날, 에, 뉴캐슬, 리버풀, 아스날이에요. 쉽지 않아요. 진짜 절대 쉽지 않아요. 봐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이 특이한 게 뭐냐, 여기 안에 그 지금 이에프엘컵 사 강 진출팀이 다 나와 있습니다. 토트넘 대 뉴캐슬. 토트넘 대 뉴캐슬. 뉴캐슬도 지금 너무 센데. 부상자가 거의 없잖아. 아스날. 아, 사카가 부상이긴 하네. 근데 얘네는 어, 그건 좀 토트넘에게는 희소식인 것 같고.
야, 근데 이에프엘컵 리버풀은 진짜 너무 세다. 아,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브라이튼과 에버튼의 경기 결과가 관심사였는데 어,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거랑 다르게 브라이튼과 에버튼이 영 대 영으로 비비, 비기면서 어, 물론 득실은 토트넘이 더 높지만 어, 브라이튼이 그냥 그 자리 지켰고 브렌트포드가 토트넘을 넘어섰습니다. 왜냐하면 어, 원래 이십삼 점 이십삼 점에 토트넘이 십삼 점 득실이 어, 토트넘이 십삼 점 브렌트포드가 영 점으로 어, 토트넘이 앞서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지금 여기 정확히 보시면 물론 일, 영, 십삼으로 토트넘이 제일 높지만 어, 브라이턴이 가장 승점이 높기 때문에 십이, 어, 브렌트포드가 원래 이십삼 점이었으나 비겨서 이십사 점이 되므로 브렌트포드가 십일 위, 그래서 토트넘이 한 순위 밀려났습니다. 울버햄튼전 이기면 토트넘 다시 십 위까지 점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야, 근데 아스톤 빌라가 이겨버리잖아? 그럼 순위 차이가 좀 난다. 어쨌든 다시 십 위까지 점프할 수 있는 토트넘. 울버햄튼은 이기면 십오 위까지 점프할 수 있습니다. 와, 이런 강등권 확실히 탈출하는 울버햄튼 대 반등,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토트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좀 짧죠? 짧았죠? 아, 잠깐만요. 네, 생각보다 좀 짧았지만 오늘은 조금 일찍 마무리하려 합니다. 어, 일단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일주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제 영상 한 해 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더 건강한 모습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쭈쭈 채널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이 올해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은데 오늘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저는 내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년 일월 달에 돌아오도록 하고 어, 일단 다음 주 이제 신, 신, 새해가 되면 어, 토트넘 대 울버햄튼을 제가 본다면 어, 후기 방송이 또한 올라갈 수 있겠죠. 후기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쭈쭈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혼자 하는 것 같지만 어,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게 또 제 영상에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쭈쭈 채널 어, 올해 여기까지, 올해, 올해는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의 쭈쭈 채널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는 그럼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 채널 다니엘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수고 많으셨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해가 되시고 또 멋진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쭈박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쭈쭈채널 끝!